여기 장군 짬뽕이 맛있어요?
네.
장군면이라서 장군 짬뽕이에요?
우삼겹.
아, 우삼.
우삼겹 짬뽕에다가 맛있어요.
나는 또 장군만 먹는다고 해서 장군 짬뽕인 줄 알았더니 장군면에 있어 장군 짬뽕이구나.
우삼겹을 해가지고 맛있어요.
형님 지각!
왜 이렇게 추워?
어휴.
계속 춥네, 계속 추워.
겨울이 다시 올라나 봐, 겨울이.
그러니까 언제 깡 춘겨?
글쎄 말이요.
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상기온이야, 이게.
그래, 그래?
그럼 옛날에 저기 보름 지나면 일했잖아, 옛날에.
그렇지.
오늘은 못 찾을게요.
그러니 이렇게 날이 추워서 일하고.
금반지 차지, 금반지.
금반지? 어우, 옷 좋은 거 입었네. 안 춥겠네, 형님.
안 추워, 하나도 안 추워.
그 순사 옷이라 그런가?
응. <laughs>
<laughs> 가요.
진짜 옛날에는 말이야, 이게.
식사.
그래.
야, 우삼겹 짬뽕. 우리 형님은 짜장. 형님 짜장 드셔서 얼굴이 시커매지는 게요. <laughs>
아, 시큼만 하면 좋겠어.
우리 서장님 뭐 짬뽕 드시니까 얼굴이 뿌옇잖아요.
여자들이 시큼한 걸 좋아하잖아.
우삼겹.
우리 형님은 짜장 드셔서 얼굴이 저기 시커하고. 예. 오늘은 좀 형님이 좀 잘 저기 좀 해가지고 금반지를 찾던 금목걸이를 찾던 맨날 깡통 빈 깡통 녹슨 깡통. <laughs>
아이고, 그래야지.
오늘 녹슨 깡통 얘도 많이 찾자고 그거 찾아다 보물로 팔지 뭘.
응.
아니 은박지도 잡히네.
그게 안 잡혀야지, 그런 거.
은박지도 잡혀가지고 아이 진짜 그 정도로 예민한 게.
그런 건 안 잡혀야지, 그럼.
아, 맞다.
세상에 이런 일에는 50년대서부터 나온 거, 과자 봉지, 뭐, 별의별 거 다
옛날 술병.
술병.
아이고.
옛날에 금복주도 입고 있었잖아요. 오늘은 절터 가가지고 한번 옛날 절자리 다 부셨다는데 거기 가서 한번 탐색을 해봐야지.
계세요?
뭘 계셔요? 뭐, 이렇게 해봐 보라고 형님?
계세요?
<laughs>
안녕하세요? 아무도 안 계셔?
아니, 이거 뭐가 잘못됐지? 왜 새로 생기지?
계셔?
그걸 대봐 사람 있나?
아니.
없어. 애기 사진 있잖아, 여기.
이야, 이거 진짜 뭐 나오고도 남겠네. 어휴, 이게 몇 년도 다 훑어볼 수도 없고 캄캄해서. 아유, 저 애기 사진도 보고 시도 있네. 3학년 김나이 한 줌의 채. 아, 이제 아이 무서워. 무서워 무서워. 그러면 절터로 가봐.
응.
아이고, 여기가 옛날에 절터를 찾으러 왔는데 절터는 안 같은데.
절터 같아요.
여기가요?
네.
집 있었어요?
아니, 그 위치가 좋아.
그럼 여기를 샅샅이 뒤져봐.
여기
야, 근데 형님, 이 나무는 뭔 나무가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어요.
참나무요.
이야, 이끼가 그냥 쫙 꼈네.
묘하게 생긴 놈이지.
묘하게 생겼네.
여긴지?
거기. 그 흙 속에 들었다는 얘기예요. 손으로 그건. 손으로 이제 조금씩 해봐야지. 뭐요, 뼈? <laughs> 개뼈요, 뭐요? 어? 어디서 울려, 그런데. 왜냐면 조그만 금속은, 저거 울리잖아.
나는 이제.
뭐요? 한장 왔다. 아이고, 병뚜껑 하나가. 야, 이렇게 미세하네.
나 돌아버리네. 돌아버려.
야, 돌아버리겠다.
이리 갈까?
잘 돼봐, 이제 정성 들여서. 두 손으로, 형님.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102살까지 산다며. 아, 천천히.
아니, 여기 이 뭐가 나오겠는데?
나온다니까, 여기.
저기 막에 빠진 사람도 많네.
예초기 하듯이 풀 깎는 거.
아니, 막에 빠진 사람 많어. <laughs>
아, 우리는 막에 빠진 게 아니야, 형님. 이게 금속을 탐지하는 연구가인데.
아니, 그래도 있을 때가 있어야지.
저기다 그래서 사람들 뭐 하는 사람들?
<laughs>
막에 빠졌지, 지금.
이거 두 개 찾았잖아요, 그래도.
찾을 만한 데 있어?
이거
아, 조그만 차 끌고 왔지.
빈지.
봐, 이거 두 개.
갈게요. 지금 다 찾다가 내려왔어.
수확은 오늘 두 개입니다. 철근 한 10kg 주웠나?
지금 여기 성착 분석 했는데 내려왔어.
병뚜껑만 줬고, 에?
이 관리하는 관리.
형님,
뺏은겨.
병뚜껑만 주웠네.